이게 작은 전투가 아닙니다. 큰 전투를 이기신 거예요.
아, 그래요?
사용자 책임이 인정됐다라고 하는 것은 배소연 씨의 행위와 경기도의 업무 간에 사무집행 관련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예.
배소연 씨가 그냥 개인적으로 조명현 씨를 괴롭힌 게 아니라 경기도 업무를 하는 과정에서 괴롭힌 거다라는 게 인정이 된 거거든요.
예. 아.
법률적으로 보면은 판결문에 나온 문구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피고 배소연은 실제로는 직제와 달리 비서실 소속 공무원인 원고와 조명현 씨와 팀을 이루어 주로 김혜경을 사적으로 지원하는 업무를 수행하면서 피고 경기도로부터 별다른 근태관리조차 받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
예.
그러니까 사모님 팀이 인정이 된 겁니다.
아.
판결문에서.
예.
그리고 또 하나, 피고 배소연이 도지사나 그 배우자 김혜경을 사적으로 지원하는 업무는 피고 경기도에 의해 비공식적으로는 허용되고 있던 사무였다.
아.
경기도가 사모님 팀을 운영하는 것을 허용했다라고 1심에서 인정을 해준 겁니다. 그러니까 경기도에서 비공식적으로 허용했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당시 경기도지사가 누구였죠?
이재명 지사였죠.
그러니까 경기도가 허용했다는 거는 경기도의 대표자가 허용했다는 거랑 같은 뜻입니다. 경기도의 의사는 경기도지사의 의사가 경기도의 의사인 거죠. 이재명 대통령이 비공식적으로 허용했다라고 저는 그렇게 읽힙니다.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의미 있는 판결을 받아내신 거다.
아예 판결문에 그러니까 김혜경의 사적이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군요.
네, 김혜경을 사적으로 지원하는 팀을 구성했다라는 표현이 들어있습니다. 배소연과 우리 조명현 작가님이.